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머리 하나를 모은 상태에서 머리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오른손으로 그대로 머리 잡아서 살짝 비틀면서 그대로 위쪽으로 올려줄게요. 이때 왼손으로 남은 끝머리 잡으면서 조절해 주시면 돼요. 당기거나 풀거나, 그래서 약간 느슨한 정도 끝머리로 조절해 주시면서 머리 그대로 잡아서 빼주시는 게 아니라 그대로 가운데 부분으로 잡아서 밑에 부분만 엄지손가락으로 밀어 넣어서 비녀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남은 끝머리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긴 머리 정리 안 될 때 가끔 비녀 이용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머리 하나를 모아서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묶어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잡아당겨 줄게요. 머리 반 나눠서 한쪽씩 머리 잡아서 위쪽 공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엄지손가락 끼우신 다음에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만 살짝 만들어 주세요. 서로 교차시켜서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한 번 더 잡아당겨서 끈 묶는 방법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잡아당겨서 머리 밑으로 내려가 줄게요. 최대한 가까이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고무줄로 묶어서 한 번 더 당겨줄게요. 이제 남은 머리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층진머리라면 비틀면서 그대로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 끝머리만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머리가 빠질 수 있고요. 위쪽 머리 그대로 잡아서 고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쪽에 있던 머리를 실핀으로 살짝 잡아서 가지고 내려가면서 끝머리와 같이 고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저는 위쪽 머리 내려가면서 고정해 줬고요. 삐져나온 머리 조금씩 잡아서 반대쪽도 위쪽에 있던 머리 조금씩 끌고 오면서 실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